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여성스러운 쥴리어스 리본 목걸이로 특별함을 더하세요. 예쁜 디자인과 쇼핑백까지 포함된 완벽한 구성, 24,900원에 만나보세요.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4위입니다. 18K 도금 초승달 목걸이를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름다운 디자인과 훌륭한 퀄리티를 자랑하며 지금 84% 할인가로 득템할 기회입니다. 세련된 스타일을 부담 없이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티타늄 스틸 목걸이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변색이나 알러지 걱정 없이 반짝이는 큐빅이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피어니스트 버터플라이 실버 목걸이가 놀라운 가격으로 우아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목걸이를 69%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9,200원의 특별한 아름다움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행운을 부르는 돌리버튼 네잎 클로버 목걸이 925 실버은으로 제작되어 은은하게 빛나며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예쁜 케이스와 함께 40%